One touch from you, and I was hooked. And like an addict, I can't get enough. Can't be away, take me away. You're on the hunt, I'll be your prey. I'll be your prey. I'm a prisoner, I won't break free. Gotta get a handle on me, discipline me. Nobody else but you, baby. Give me your love, baby. Lock me up, chain me. I'm a prisoner, I won't break free. Just lock me in your chains. Just lock me in your chains. I'm a prisoner, I won't break free. Lock me in your chains. Lock me in your chains.
네, 안녕하십니까. 믿고 보는 방송 캠핑카 전문 리뷰 채널 캠핑카TV의 장영기입니다. 제가 오늘 방문한 곳은요, 경남 김해시 대동면에 있는 드림캠핑카에 재방문했습니다. 천안에서 약 3시간 걸쳐서 김해에 도착을 했는데요. 김해 날씨는 상당히 화창하고 완연한 봄날씨 같습니다. 지난번에 드림캠핑카에서 제작한 르노마스터 침상 버전과 샤워실 버전을 제가 리뷰를 했었는데요. 이번에 새롭게 리뉴얼이 된 르노마스터 샤워실 버전을 리뷰하러 왔습니다. 이 차량의 가격은 부가세 포함해서 약 5200만원에 구매가 가능한 차량이고요. 이 차량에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영상 더보기에 전화번호와 홈페이지 등등을 링크로 남겨놓겠습니다. 이 차량의 리뷰가 유익하다고 생각이 들면 구독과 좋아요를 좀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새롭게 리뉴얼된 르노마스터 샤워실 버전의 실외와 실내를 사진과 영상으로 디테일하게 만나보시러 가겠습니다. 한번 따라보시죠. 르노마스터 샤워실 버전의 차량 규격은 길이 5550, 너비 2020, 높이 2485입니다.
드림 캠핑카에서 제작한 르노마스터 샤워실 버전의 차량 제원은요, 3m 어닝, 어닝 조명 등 독립 샤워실, 주행충전, 한전충전, 솔라 250W, 96리터 DC 냉장고, 전자레인지, 보조배터리 200A, 무시동 히터, 청수 150리터, 오수 80리터, 인버터 2kW, 야외 킥테이블, 24인치 LED TV, 터치식 콘트롤 패널, 맥스팬, 블랙박스, 내비온등 후방 카메라, 침실 변환 테이블, 외부 샤워기 등등이 있습니다. 조수석 뒤로는 3m awning과 어닝 조명 등이 되어 있고요. 후면 도어 안쪽에는 외부에서 손발을 씻을 수 있거나 물을 공급받을 수 있는 외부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샤워기 밑으로는 히터 송풍구가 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는 외부에서 수납을 할 수 있도록 외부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번호판 위로는 후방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고요. 반대편으로는 청수 150리터를 보유할 수 있는 물 주입구가 자리하고 있고요. 그 옆으로는 외부에서 전력을 공급받을 수 있는 공급 커넥터가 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딩 도어 안쪽에는 야외 주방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킥 테이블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실내를 들어가 보시겠는데요. 우선 먼저 실내 전체적인 인테리어를 보시겠습니다.
슬라이딩 도어에는 개방감을 줄 수 있는 창문을 설치하였고요. 싱크대 파트를 보시겠는데요. 좌측으로는 양념통 수납장이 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는 사각형 개수대 포함 싱크대가 되어 있습니다. 개수대 밑으로는 98리터 일체형 냉장고를 설치하였고요. 냉장고 옆으로도 싱크대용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화장실 및 샤워실을 보시겠는데요. 환풍을 도울 수 있는 창문과 세면대, 좌변기는 포타포티를 이용할 수 있도록 제작이 되었습니다. 세면 도구 등을 넣을 수 있는 상부장이 되어 있고요. 천정에는 물팀 방지용 커튼과 커튼 레일을 설치하였습니다. 샤워실 옆으로는 전자레인지가 자리하고 있고요.
전자레인지 밑으로는 24인치 LED TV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밑으로는 각종 콘센트와 옵션사항으로 바닥 온수난방 컨트롤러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침실 파트를 보시겠는데요. 양옆으로는 항공식 라운드 수납장이 되어 있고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슬라이딩 도어 옆으로는 컨트롤 패널이 자리하고 있고요. 상부장 밑으로는 양옆에 창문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좌측 창문은 여닫이 창문으로 우측 창문은 미닫이 창문을 설치하였습니다. 후면 상부에는 옵션사항으로 벽걸이 에어컨을 설치하였고요. 후면에는 풀 개방형으로 설치가 되었고요. 풀다운식 방충망과 차단막이 되어 있습니다. 소파 밑으로는 무시동히터 송풍구가 되어 있고요. 테이블 천정에는 맥스팬을 설치하였습니다. 소파와 테이블이 침대로 변환되는 과정을 시연해 보았는데요. 제가 한번 누워보도록 하겠는데요. 제 키는 174이고요. 3명 정도가 취침할 수 있는 변환베드의 사이즈는 1750에 1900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원위치를 해보겠습니다. 이상으로 드림 캠핑카에서 제작한 새롭게 리뉴얼이 된 르노마스터 샤워실 버전의 리뷰를 마쳤습니다. 사진 영상을 한번 더 보시겠는데요. 이 리뷰가 유익하다고 생각이 들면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좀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ill you come by my side? Oh, will you come by my side? Yeah. I won't wait, I won't wait, I won't wait. Will you come by my side? Will you come by my side? Oh, will you come by my side? Yeah.
I won't wait, I won't wait, I won't wait. Will you come by my side? I won't wait, I won't wait, I won't wait. Will you come by my side? Will you come by my side? Oh, will you come by my side? Yeah. I won't wait, I won't wait, I won't wait. Will you come by my side?